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이호식의 호이입니다. 자, 오늘은 어, 에이에스엠알 키라님께 저희가 딸기 챌린지 지목을 받아서 이렇게 딸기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딸기로 뭐 어떤 요리든 어떤 음식이든 뭐 과자든 뭐든 해먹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처음 시도하긴 하는 건데 탕후루, 딸기 탕후루 유명하죠. 그래서 탕후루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그 다음에는 오늘 딸기 스무디까지. 제가 사실 카페를 가면은 거의 대부분 커피 안 먹고 저는 딸기 스무디만 먹습니다. 그래서 딸기 스무디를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기를 거의 싹 제거를 했어요. 물기를 제거한 상태에서 끝부분만 가볍게 잘라주시고, 혹시나 물기가 좀 있으면 아무래도 탕후루의 소스가 묻지 않기 때문에 자, 여기 뒤에 있는 물기마저도 이렇게 키친타올로 제거를 하겠습니다. 꼬지가 요만하니까 얘가 하나, 두 개씩 꽂아야 되겠네요. 큰 거부터, 아, 얘부터. 떨립니다. 길을 지나가다 탕후루 정말 많이 봤는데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 와, 하, 예쁘다 예쁘다. 딸기도 꽤 커요 지금. 딸기는 제가 직접 유기농 농장에 찾아가서 딸기를 공수해왔습니다. 예쁜 걸로 좀 고르려고 최대한 골랐는데, 자, 이렇게 하나 먼저 준비를 했고요. 자, 이렇게 여섯 개의 꼬치를 꽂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꽂고 들어볼 건데, 제가 잠깐 채팅창을 봤는데 호이님이 점점 커진다고 그래가지고 어, 순간 약간 충격 먹었어요. 아면 사람은 각, 각 당연히 성장을 하니까 커지죠. 자, 오늘도 종이컵 계량으로 물은 한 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은 한 컵. 설탕을 자, 한 컵. 자, 설탕을 녹이실 때 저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뿌려주시면서 삼분의 일만 좀 더 할게요. 자, 됐습니다. 삼분의 일 넘은 것 같지만 자, 설탕이 녹기도 전에 저어버리시면은 여러분 탕후루 실패합니다. 제가 어, 인터넷에 올라온 블로그로 많이 봤어요. 실패하는 유형을. 그랬더니 대부분들이 저으시거나 물엿을 많이 넣으시거나 올리고당을 많이 넣으시거나 이래서 실패를 많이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과일에 나오는 포도당으로 굳게 만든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따가 딸기를 먼저 쓸어 놓고 이따가 넣겠습니다. 녹으면. 자, 녹으면 넣는 거예요. 지금 넣으면 설탕이 안 예쁘다고 하네요. 잘라만 넣을게요. 잘라. 맛있겠다. 자, 녹으려면 좀 시간이 필요하니까 이따가 딸기 스무디에 이렇게 제가 넣을 딸기를 좀 버무리겠습니다. 먼저 올리고당을. <laughs> 자, 올리고당을 그냥 사정없이 뿌려줍니다. 얼만큼? 자기 원하는 만큼. 저는 일단 요만큼만. 자, 그리고 딸기를 주무릅니다. 으깨주세요. 으깨주세요. 저는 약간의 식감을 위해서 조금 덜 으깰게요. 그러니까 올리고당에 버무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으깨서. 자, 뭐 보기에는 조금 안 좋지만 <laughs> 이따가 딸기 스무디에 들어갈 거예요. 이게 과일의 포도당이 이 탕후루 굳히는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원래 물엿이나 올리고당 넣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그 물엿과 올리고당 안 넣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다 녹았으니까 저어도 되겠죠? 어, 어, 아까보다는 굳었습니다. 어, 밑에 굳었어요. 오, 굳어서 이렇게 내려가요. 여러분, 첫 시도입니다. 발라보겠습니다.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지금 예쁘게 잘 됐다. 잔뜩 뿌려야 되는구나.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굳, 어, 굳, 굳네. 굳긴 굳네. 첫 번째 했던 너를 어째 굳어. 자, 딸기 스무디에 얼음 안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이거 딸기? <laughs> 네, 보이시죠? 어, 꽝꽝 얼었습니다. 자, 뭐 이 인분, 삼 인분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까뜩 만들 거예요. 저 까뜩. 다 먹을 거니까. 자, 이 꽝꽝 얼은 딸기를 넣습니다. 열. 사실 요만큼 해야 되는데 그냥 다 넣자. 열둘. 이것도 열두 개. 자, 여기다가 설탕을 그냥 딸기가 싹 젖을 정도로 살랑살랑 살랑살랑. 자, 우유는 크, 소리 좋다 우유. 자, 반, 반 정도 넣었죠? 반 정도 넣고선 상황을 봐서 다시 넣을게요. 자, 여기다 이제 올리고당을 그냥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한 바퀴 더. 자, 이렇게 넣고요. 꽝꽝 얼어있기 때문에, 딸기가 꽝꽝 얼어있기 때문에 한 번에 그냥 돌려버리면은 고장나요, 믹서기. 자, 어느 정도 돌아갔다 싶으면 이렇게 섞어. 자, 뚜껑 개봉. 어, 여기서 한 가지 팁은 딸기 요거트 스무디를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에 요플레를 넣거나 요거트 파우더가 팔아요. 네, 요거트 파우더를 넣으시면 됩니다. 대신 요거트 파우더를 넣으면, 넣으면 거품이 엄청 많이 일어나요. 자, 와, 이 작살 이거 끝났다. 자, 한 잔, 두 잔, 석 잔은 나오겠네요. 올리고당에 절여놓은 딸기를 올립니다. 어? 올리는 게 아니라 들어가네요. 수분이 많아서 이게 넣습니다. 올리는 거 말고 넣습니다. 딸기 스무디를 완성시켰습니다. 이거는 우리 감독님 거 하고 이거 제 거. 자, 제 거 맛은 봐야죠. 아, 진심으로 맛있다. 이거 사실 빨대가 없어가지고, 사실 제가 빨대가 있으면 이 딸기 건더기까지 쓱쓱쓱 올라오겠죠? 딸기 건더기, 건더기까지. 어우, 짜릿한 맛. 딸기랑 우유랑 이 올리고당의 조화가 너무 좋습니다. 아, 어우, 심하게 짜릿한데? 우유가 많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 우유와 딸기 아침 대용으로 식사를 하셔도 정말 좋은 활기찬 하루를 좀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다이어트에는 도움이 되지는 않겠지만은 든든합니다. 이거 하나만 먹고 나가도. 어. 여러분들 일단 찐득찐득한 상태에서 한번 먹을래요. 아, 야, 야, 야. 아씨. <laughs> 이거 안 떨어져. <laughs> 음. 근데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에이, 이거 실패다. <laughs> 톡톡 쳐보면 딱딱해요. 더 굳히거나 얼리거나 해야 될 것 같아. 이 두 개 얼려볼까? 오늘 딸기 스무디는 맛있게 잘 만들어 먹어봤습니다. 네, 탕후루 만든다고 해봤는데요. 블로거의 글들에 실패한 경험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역시나 저도 글만 읽고 했더니 실패를 했습니다. 조금 더 졸였으면 됐을 것 같아요. 음. 자, 오늘 이렇게 딸기 챌린지, 음, 우리 에이에스엠알 키라님에게 지목을 받아서 이렇게 제가 한번 딸기 스무디와 딸기 탕후루가 아닌 딸기 꼬치를 한번 <laughs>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은 딸기 꼬지지만 딸기 꼬지인데 탕후루 한번 나중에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호이호식의 호이였습니다.
사 먹지 마,
아유, 딸기 꼬지.
만들어 먹자.
근데 진짜 맛있어요.
겁내지 마. HoiHosik.